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옆에 창고에서, 아니 옆에 밭에서 거름을 이빠이 뿌려가지고 파리가 왕창 많아진 우울한 날입니다. 오늘 갖고 나온 건 지구인이 좋아하고 전세계인이 좋아하며 지구인이 좋아하는 미쉐린타이어 엠엑스엠 포 이사오 사오 십팔 타이어를 두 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, 오늘 요 정도 타이어 트레 상태 좋은 거 가지고 나왔습니다. 요 정도 트레 상태 좋고요. 아이고, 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뭐 특이해, 특이하게 외관에 뭐 외상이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십구 년 여섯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인데 갈라짐이나 전혀 그런 걸 볼 수가 없는 타이어입니다. 프라이머시 엠엑스엠 포고요. 음, 트레드가 얘는 뭐 오백이니까 엄청 많이 쓸 수 있는 타이어입니다. 이사오 사오 십팔이고요. 케이 파이브 또 들어가고, 어, 뭐 실수했습니다. 케이 세븐, 그랜저, 말리부, 뭐 저기 오 시리즈, 벤츠, E클래스 뭐 다 들어가는 사이즈죠. 아이고, 밥을 먹었더니 밥을 먹고 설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쭈그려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, 힘들고 있습니다. 십구 년 다섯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좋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음, 제가 저번에도 누누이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음, 여기에 날이 쓰는 타이어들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잠깐, 아, 방구를 꼈는데 들었는지 모르겠네요. 죄송합니다. 생리적 현상이라. 아무튼 타이어 트레드 이 정도 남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음, 여기, 여기 얘는 똑바르고 쟤도 이렇게 똑바르게 달았는데 이게 울퉁불퉁하게 다른 타이어들이 있어요. 그 소리 나서 못 씁니다. 엠엑스엠 포 중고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어, 그죠? 이거 한 삼, 두 달 전에 고양이한테 물려서 찢어져 가지고 고생을 했었던 건데 다 났습니다. 어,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보셨으리라 생각이 좀 드네요. 아무튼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육만 원씩 해서 두 개 십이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모델명은 미쉐린타이어 프라이머시 엠엑스엠 포이고요. 사이즈는 이사오 사오 십팔입니다. 어, 제가 있는 위치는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 거래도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따란.